평생 돈에 쪼들리지 않게 사는 다섯 가지 방법. 일. 수입보다 적게 쓰고 반드시 기록하기. 돈이 모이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얼마를 쓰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매달 가계부 앱, 엑셀, 수첩 등 어떤 방식이든을 써서 수입 지출 흐름을 확인하세요. 불필요한 소비 패턴이 보이면 즉시 줄입니다. 이. 빚에서 먼저 벗어나기. 고금리 대출, 카드 리볼빙, 장기 할부는 가장 큰 적입니다. 여윳돈이 생기면 무조건 빚 상환부터 하세요. 빚 없는 상태가 곧 투자와 저축의 출발점입니다. 삼. 저축과 비상금 자동화하기. 월급이 들어오면 남는 돈이 아니라 먼저 떼어놓고 쓰는 구조를 만드세요. 이에 월급의 이십 퍼센트는 자동이체로 저축, 십 퍼센트는 비상금 계좌로 이동. 삼에서 육 개월 생활비는 손 안 대는 비상금으로 따로 준비하세요. 사. 돈 공부와 소득원 다변화. 최소한의 금융 지식 복리, 이티에프, 연금, 세금을 익히세요. 월급만 의존하지 말고 작은 부업이나 투자 수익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예, 블로그, 유튜브, 쿠팡 파트너스 같은 소규모 수익부터 시작 가능. 오. 소비 기준을 필요 vs 욕망으로 나누기. 소비할 때 이건 진짜 필요한가? 아니면 지금만 갖고 싶은가? 를 물어보세요. 필요 생활 유지 건강 생산성에 꼭 필요한 것. 욕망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과시품, 순간적 기분 소비. 욕망 소비를 줄이고 필요 소비자 기개발 투자를 늘리면 시간이 지날수록 부자가 됩니다. 결론. 기록 빚청산 자동저축 돈 공부 현명한 소비. 이 오 단계를 생활 속에 습관화하면 평생 돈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꾹꾹 눌러주세요.